고대 동굴 벽화부터 현대의 디지털 디스플레이까지 인류는 항상 정보와 이야기를 공유할 방법을 모색해왔습니다. 수세기 동안 이 중요한 역할은 힘들게 필사된 원고에 의존했기에 지식은 소수의 특권층에게만 제한되었습니다. 그러나 혁명적인 발명품이 우리가 세상을 소통하고 인식하는 방식을 영원히 바꿀 것이었습니다. 바로 인쇄기입니다. 쉽게 구할 수 있는 책이었고 뉴스가 속삭임과 소문을 통해 느리게 퍼져나가던 세상을 상상해 보십시오. 인쇄기가 발명되기 전의 현실이었습니다. 이 획기적인 기술은 대량으로 글을 복제할 수 있게 하여 지식을 민주화하고 문화혁명을 촉발했습니다. 인쇄기의 등장은 인류 역사의 중추적인 순간을 장식했으며 전례 없는 수준의 문해율, 문화 교류 및 지적 성장의 길을 열었습니다. 이는 혁신의 힘과 사회를 변화시키는 능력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십오 세기 유럽의 중심부에서 요하네스 구텐베르크라는 독일인 발명가는 힘들게 책을 복사하는 과정을 단순화하기 위한 노력에 착수했습니다. 그의 획기적인 발명품인 인쇄기는 배열, 잉크 및 종이에 압착할 수 있는 개별 금속 문자인 가동 활자를 사용했습니다. 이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효율적이고 정확하게 대규모로 텍스트를 복제할 수 있었습니다. 구텐베르크의 첫 번째 주요 프로젝트는 성경 인쇄였으며 이는 그의 발명품의 혁신적인 잠재력을 보여주는 기념비적인 작업이었습니다. 칠사오십오 년경에 완성된 구텐베르크 성경은 임박한 인쇄혁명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우아한 활자체와 세심한 장인 정신으로 이 새로운 기술의 아름다움과 정밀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구텐베르크의 발명품이 유럽에 미친 영향은 그야말로 엄청났습니다. 인쇄기는 유럽 전역에 빠르게 퍼져 주요 도시에 인쇄소를 설립하고 대량 소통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구텐베르크의 혁신적인 발명 이전에 책은 부유한 사람들과 종교기관만 누릴 수 있는 사치품이었습니다. 인쇄기는 책을 저렴하게 만들어 문해율이 급증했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와 지식이 유럽 전역에 빠르게 퍼졌습니다. 인쇄기는 르네상스를 촉발했습니다. 학자와 예술가들이 협업과 혁신을 장려할 수 있었습니다. 인쇄기는 종교개혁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유럽 사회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혁신의 유산, 한국의 인쇄. 구텐베르크의 발명이 서양 역사의 전환점을 장식했지만 인쇄 기술은 동양에서 이미 독자적으로 번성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구텐베르크보다 몇 세기 전에 한국은 유럽의 인쇄 기술과 견줄 만한 혁신과 함께 풍부한 인쇄 전통을 자랑했습니다. 고려시대에 한국 장인들은 정교한 목판 인쇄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그들은 텍스트나 이미지 전체를 나무 블록에 새긴 다음 잉크를 묻혀 종이에 찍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 고품질 책과 불경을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인들은 구텐베르크보다 먼저 금속 활자를 발명했습니다. 십삼 세기 고종 때 직지심체 요절이라는 금속 활자 인쇄 시스템이 개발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발명품은 구텐베르크의 인쇄기보다 이 세기 이상 앞선 것으로 한국의 독창성과 앞선 인쇄 기술을 보여줍니다. 동서양을 이어주는 다리 인쇄의 공유된 역사. 한국과 유럽의 인쇄 발달은 서로 다른 길을 걸었지만 두 지역 모두 지식을 전파하고 문화를 보존하는 목표를 공유했습니다. 구텐베르크의 인쇄기가 서양에 큰 영향을 미쳤지만 한국의 인쇄 혁신은 독창성과 역사적 중요성으로 인정받습니다. 금속 활자로 인쇄된 직지는 한국의 선구적인 정신을 보여줍니다. 이 유물은 세계 인쇄 역사에 대한 한국의 공헌을 보여줍니다. 한국과 유럽의 인쇄 이야기는 혁신과 지식 공유의 열망을 상기시켜줍니다. 두 지역 모두 인쇄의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